네, 안녕하세요. 질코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챔피언은 레넥톤입니다. 레넥톤은 딜탱이 되고 top mid 그리고 정글까지 돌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. 레넥톤은 초반 최고딜, 빠른 돌격, 생존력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와 레넥톤을 배워봅시다. 분노의 지배는 레넥톤이 기본 공격을 할 때마다 분노를 얻는데 이 분노를 100 중에 50을 쌓으면 스킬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Q는 레넥톤이 검을 휘둘러 주변에 있는 적에게 데미지를 주고 체력을 회복합니다. 미니언을 맞추면 2.5의 분노가, 챔피언을 맞추면 10의 분노가 생성됩니다. 분노 효과로 데미지가 상승하고 회복력이 올라갑니다. W는 레넥톤이 두 번 공격을 하며 맞은 적은 기절을 합니다. 챔피언을 맞추면 10의 분노를 획득하며 분노 효과로 데미지가 상승하고 기절시간이 늘어납니다. E는 레넥톤이 돌격하며 데미지를 줍니다. 적을 맞추면 4초 내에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. 미니언을 맞추면 2의 분노가, 챔피언을 맞추면 10의 분노가 생깁니다. 분노 효과로 데미지가 상승하며 피해를 입은 적은 방어력이 4초 동안 감소합니다. 궁은 레넥톤이 일정 초 동안 체력과 분노를 얻습니다. 이때 주변에 있는 적에게 데미지가 들어가며 초당 분노를 획득합니다. 기본인 콤보는 E, W, Q, E입니다. E로 들어가서 W로 기절시키고 Q로 데미지와 피흡을 한 후 E를 써 도망가는 겁니다. 상대는 갑작스럽게 들어온 레넥톤을 때리지 못하며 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점멸 W, Q, E, E입니다. 분노를 50 정도 쌓은 상태에서 점멸 W 후 Q와 E로 딜을 넣으며 E로 계속 쫓아가는 콤보입니다. 그 반대로 E, E, W, Q도 있습니다. 상대가 거리 간격을 넓히고 있을 때 미니언에게 E를 쓰고 한 번 더 E를 쓰고 W를 써 기절을 시키고 Q로 딜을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.
집중 공격은 상대에게 기본 공격 3회를 가하면 데미지가 들어가며 6초 동안 모든 상대에게 추가 피해를 받습니다. 딜이 센 레넥톤이 가기에 매우 좋습니다. 승전보는 레넥톤이 정글이 와도 한 명은 잡을 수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회복된 체력으로 역갱이 가능합니다. 민첩함은 공속이 증가합니다. 초반 상태에서 공속이 중요하기 때문에 쓰는데 강인함을 써도 레넥톤에게 좋습니다. 최후의 저항은 상대와 내가 둘 다 피가 없는 상태에서 분노 50을 채우고 W를 쓴다면 상대를 녹일 수 있습니다. 철거는 포탑에 가까이 가면 강력한 공격을 줄 수 있습니다. 뼈방패는 상대와 초반 딜교를 할 때 가시면 좋습니다.